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북적이는 대도시 서울은 예상치 못한 광경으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온 도시가 하얀 눈으로 뒤덮인 것이죠. 삼월에는 보기 드문 이 계절 외의 눈은 도시 풍경을 겨울 왕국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그림 같은 마스라사츠 원 bring for 자, 나. 단 대가가 따랐습니다. 폭설로 인해 도시의 일상 리듬, 특히 아침 출근길에 큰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아름답지만 매서운 눈은 서울 시민들에게 특별한 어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Sir, sir, sir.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내려진 대설특보는 상황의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이번 눈은 이십육 년 만에 서울에 내려진 가장 늦은 대설특보로 기록될 만큼 등만 사실입니다. 서울의 삼십칠 밀리미터, 강원 동해안에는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쌓인 눈은 광범위한 교통마비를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이례적인 기상현상의 원인은 북극의 차가운 공기를 남쪽으로 끌어내리는 강력한 저기압 때문이었습니다. 어, 폭설로 인해 평소 북적이던 서울의 교통은 마비되었습니다. 강변북로, 청계천로 등 주요 도로는 거북이 걸음을 하는 차들로 가득 찼습니다. 서울 도로의 평균 속도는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까지 떨어지며 심각한 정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많은 시민들이 자가용을 포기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지하철과 버스에는 전례 없는 혼잡이 발생했습니다. 평소 효율적인 서울의 대중교통 시 시스템도 갑작스러운 수요 폭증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는 만원이었고 승객들은 어깨를 부딪히며 이동해야 했습니다. 한국철도공사 혼잡을 완화하기 위해 지하철 운행 횟수를 십사, 사 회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는 엄청난 승객들을 수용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라인딩 연철 유라인 운행이 오전 다섯 시 십오 분부터 일곱 시 이십오 분까지 중단되면서 많은 시민들의 출근길 고통은 더욱 커졌습니다. 폭설은 서울 시민들에게 수많은 어려움을 안겨주었고 일상생활을 바꾸고 위험한 상황을 헤쳐나가도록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상당한 지연을 예상하고 평소보다 일찍 집을 나섰지만 제 시간에 목적지에 도착하기라로 사 버라스자사엔 아 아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인파로 인해 플랫폼은 발 디딜 틈 없이 붐볐고 열차를 놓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 출근길은 예상치 못한 모험이 되었습니다. So and 을 겨울 왕국으로 바꾸어 놓았지만 동시에 길을 미끄럽고 위험하게 만들었습니다. 인도는 하얀 눈에 덮여 사라졌고 익숙했던 길은 험난한 길로 변했습니다. 시 못한 눈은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된 일상이라도 자연의 힘에 의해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서울에서 목격된 혼란스러운 상황은 예상치 못한 기상현상에 대한 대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드물지만 이러한 사건은 자연의 힘 앞에 도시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대중교통 시스템에 가해진 부담이나 가해진 부담은 재난 대비 계획을 개선해야 할 부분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사건은 도시 당국과 시민 모두에게 강력한 재난 대비책 마련에 우선순위를 두고 투자해야 한다는 시의적절한 경우를 트로서 인도 주나살라스 사운더 대중교통 수용 능력 확대, 조기 경보 시스템 개선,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의 안전수칙에 대한 시민 의식 고취 등이 포함됩니다. 예상치 못했던 삼월의 눈은 혼란스러웠지만 서울과 시민들에게 대비와 회복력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남겼습니다.